제사 장. 사로잡혔던 자들의 자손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한다 함을 유다와 베냐민의 대적이 듣고 스룹바벨과 족장들에게 나와 이르되,
우리도 너희와 함께 건축하게 하라. 우리도 너희같이 너희 하나님을 찾노라. 앗수르 왕 에살핫돈이 우리를 이리로 오게 한 날부터 우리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노라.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기타 이스라엘 족장들이 이르되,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는데 너희는 우리와 상관이 없느니라. 바사왕 고레스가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홀로 건축하리라.
이로부터 그 땅 백성이 유다 백성의 손을 약하게 하여 그 건축을 방해하되, 바사왕 고레스의 시대부터 바사왕 다리오가 즉위할 때까지 관리들에게 뇌물을 주어 그 계획을 막았으며, 또 아하수에로가 즉위할 때에 그들이 글을 올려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을 고발하니라. 아닥사스다 때에 비슬람과 미르드닷과 다브엘과 그의 동료들이 바사왕 아닥사스다에게 글을 올렸으니 그 글은 아람 문자와 아람 방언으로 써서 진술하였더라. 방백 르훔과 서기관 심새가 아닥사스다 왕에게 올려 예루살렘 백성을 고발한 그 글에,
방백 르훔과 서기관 심새와 그의 동료 디나 사람과 아바사 사람과 다블레 사람과 아바새 사람과 아렉 사람과 바벨론 사람과 수산 사람과 대해 사람과 엘람 사람과 그 밖의 백성 곧 존귀한 오스납발이 사마리아 성과 유브라데 강 건너편 다른 땅에 옮겨둔 자들과 함께 고발한다.
할렐루야. 월요일 아침 행복한 아침 묵상으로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계획과 약속에 따라 행하는 일에도 방해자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영적인 전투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죠. 사탄은 우리가 하나님과 좋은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일을 순탄하게 해나가는 것을 보고만 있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성전의 기초를 놓을 때까지는 순탄하게 진행되는 것 같았지만 사마리아 지역의 사람들의 방해로 성전의 재건이 늦춰지게 됩니다. 사마리아 지역의 사람들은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당했을 때 앗수르는 식민지의 연합을 막기 위해서 혼혈 정책을 썼고 이로 인해, 이로 인해서 사마리아 사람들은 순수한 이스라엘 민족이 아니라 혼혈 민족이 되었고 우상을 섬기는 민족이 되어버렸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귀환하기 전에 이들은 그 땅에서 이익을 누렸던 자들이었습니다. 그런 자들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성전 짓는 것을 돕겠다고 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사탄은 교묘하게 우리를 유혹합니다. 친절을 베푸는 것처럼 일이 잘 흘러가는 것처럼 우리를 미혹하는 것이죠. 마치 요나가 도망하여 욥바에 내려갔을 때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가 준비되어 있었던 것처럼 사도 바울의 말을 듣지 않고 베닉스 항구로 떠날 때 그들을 돕는 듯 남풍이 불어왔던 것처럼 사탄은 마치 그것이 좋은 것인 양 우리를 유혹하는 것이죠. 사마리아인들은 성전이 세워지고 그로 인해 이스라엘 백성이 강해지는 것을 원치 않았습니다. 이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이 아닙니다. 이 절 말씀에서 하나님을 너희 하나님으로 말하고 있고 그러므로 그들은 이미 다른 신을 섬기고 있는 자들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분별할 수 있는 결단이 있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예루살렘이 왜 멸망당하였을까요? 이스라엘 성전이 왜 파괴되었을까요? 그것은 종교적 혼합주의뿐만 아니라 우상 숭배로 인한 것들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성전을 지을 때부터 마음속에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을 가지고 사람들과 한 마음이 될 수 있을까요? 그들은 처음부터 이 성전 재건을 방해하러 온 자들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스룹바벨과 족장들은 고레스의 왕의 조서를 근거로 성전 건축은 이스라엘 사람만이 해야 할 일이라고 거절합니다. 지도자들은 아마도 이들이 결코 쉽게 물러나지 않고 방해할 것이라는 것을 알면서도 타협하지 않고 단호히 거절했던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이러한 단호함이 필요합니다. 악에 대해서 분명히 거절할 수 있는 담대함이 있어야 되는 것이죠. 망설임 없이, 타협함 없이 끊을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사탄은 한 번의 거절로 금방 물러가지 않았습니다. 이들은 고레스 왕 때부터 다리오 왕 때까지 약 십육 년간을 성전 건축을 방해하게 됩니다. 협박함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민족의 용기를 꺾으려 했었고 관리들에게 끊임없이 뇌물을 주어서 그 성전 재건을 방해했습니다. 또 아하수에로 왕 아닥사스, 아닥사스다 왕 때에는 이스라엘을 모함하는 편지를 써서 성전 건축을 짓지 못하도록 상소하였던 것입니다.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이 강성해짐으로 이 유대 지역에 있던 그들의 이권을 잃는 것을 막고자 했던 것이죠. 뿐만 아니라 사탄의 그 입장에서는 어떻습니까? 이곳이 성전을 통하여 다시 하나님을 섬기는 나라가 되기를 원치 않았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의 기도가 매우 긴 시간 동안 응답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여러 가지 의심과 혼란에 빠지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바로 그것이 사탄이 원하는 것임을 기억하십시오. 사탄의 방해가 심할수록 하나님의 은혜가 더욱 크다는 사실을 또한 기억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항상 깨어 기도하며 하나님의, 하나님을 믿음으로 인내할 때 우리는 마침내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능력의 주님, 하나님의 은혜가 클수록 사단의 방해가 심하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반대로 사단의 방해가 심할수록 하나님의 은혜가 또한 더 크다는 것도 알게 됩니다. 우리는 먼저 사탄의 교묘한 유혹에 흔들리지 않고 담대하게 끊을 수 있는 용기와 담대함을 허락하여 주시고, 끊임없는, 끊임없이 괴롭히는 사단의 방해에도 하나님을 향한 소망으로 인내하며 주를 기다리는 믿음을 가진 자로 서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의 마음 있는 곳, 주님의 마음 있는 곳, 주님의 시선 있는 곳, 내가 있기 원하네. 광야에 꽃을 피우시고 사막에 강물을 내시는 주의 놀라운 손길, 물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주의 말씀은 영원하네. 나의 마음 주의 성전이 되어 영원한 주의 말씀을 향해 주의 마음 있는 곳으로 나의 삶 주의 말씀을 따라 이루신 주의 나라를 향해 주의 시선 있는 곳 주님의 마음 있는 곳, 주님의 마음 있는 곳, 주님의 시선 있는 곳, 내가 있기 원하네. 푸른 마르고 꽃이 시드나 주의 말씀은 영원하네. 전능하신 주 우리 거룩하신 왕 거룩하신 왕 주님의 말씀 이루시네. 나의 맘 주의 성전이 되어 영원한 주의 말씀을 향해 주의 마음 있는 곳으로 나의 삶 주의 말씀을 따라 이루신 주의 나라를 향해 주의 시선 있는 곳 나의 마음 주의 성전이 되어 주의 성전이 되어 영원한 주의 말씀을 향해 나의 삶 주의 말씀을 따라 이루신 주의 나라를 향해 주의 시선 있는 곳 주의 마음 있는 곳 주님의 마음 있는 곳 주님의 시선 있는 곳 내가 있기 원하네. 주의 마음 있는 곳 주님의 마음 있는 곳 주님의 시선 있는 곳 내가 있기 원하네. Yeah, yeah. 나의 마음 주의 성전이 되어 영원한 주의 말씀을 향해 음, 주의 마음 있는 곳으로 나의 삶 주의 말씀을 따라 이루신 주의 나라를 향해 주님의 시선 있는 곳, 주님의 마음 있는 곳, 주님의 마음 있는 곳, 예, 내가 있기 원합니다. 주님의 마음 있는 곳, 내가 있기 원하네.